오늘 아이 솔라도 좋네요.
네. 아, 리그의 천자, 리그의 천자.
자, 이렇게 되면 아, 기뻐하고 있어요. 기뻐하고 있어요. 드디어 한 개 세트를 얻었으니까.
다시 싱크 안 맞아? 직업 맞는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근데 마이크 소리가 너무 작다. <clears throat> 내 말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아. 직업은 맞죠? 지금은 맞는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한 번에 계속 다시 까봅시다. 혹시나 또 하다가 안 맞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. 어? 무전기도 무제한 나오네? 뭐 이제 핸드폰 이거 뭐 무제한 다 뿌리네. 이제 무제한이고 뭐고 그냥 막 뿌리는구나. 이제 이 게임 이제 이거 끝날 때 됐습니까? 게임 이제 끝날 시즌이에요? 왜 이리 좋은 거 왜 이리 다 뿌리냐? 이제 게임들 전부 다 <laughs> 카트라이더 이제 혹시 뭐 조만간 혹시 그거 하나? <laughs> 왜 이래 잘 주지? 차량 말고 액세서리 무제한 같은 거 많이 나오면 좋겠다, 개인적으로. 진짜 제발 개인적으로 그랬으면 좋겠다.
아, 맞다. 조만간? 지금 뭐 조만간에 리그 다시 열려요? 선수분들 막 팀 해가지고 리그 연방하고 막 그러던데. 선수들 팀 막 짜가지고 연방하고 <clears throat> 막 <clears throat> 그러던데. 혹시 뭐 조만간 연방하나? 아, 조만간 연방이래. 뭐라 해야 되지? 그래서 리그 열리나? 연방이래. 아, 진짜 이 서든 웅장한 소리 너무 적응 안 된다. 그냥 궁금해서 혹시 뭐 리그 열리는 거 혹시 뭐 아는가 싶어서 뭘 말하고 싶긴 아무 말도 할 게 없다. 지금 아무 생각이 없다. 지금 아무 생각이 없다. 피곤해가지고 아무 생각이 안 난다. 이건 뽑았어요? 오. 그 파츠 그때 부세다 안 빨리 축하해줘. 오, 축하해줌. 축하해달라며. 너무 조사 성의 없긴 한데. 루돌프다. 루돌프 이거 그 200% 아닌가? 루찌 200%. 기간제 합성했어요? 기간제 나왔어요? 기간제 어디서 뽑았길래? 풍선 말고 액세서리 좀 무제한 좀 많이 나와라. 기간제를 어디서 뽑았길래? 여기서는 붓밖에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이온도 나오나? 어디서 뽑았는데? 페코 어서 오고. <clears throat> 아, 왜 이래 계속 피곤하냐? <clears throat> 폭스 맞다. 폭스구 좋아요? 폭스구 리뷰한 거 말고. 리뷰하는 거 말고. <laughs> 폭스구 legend body야 rare body야 그거? 혹시 아는 사람? 저격 급급하게 해서 뽑아. 저거 legend body야 rare body야? 레어.
레어면은 그냥 이온이 더 좋은 거 아니? 폭스가 더 좋나? 멘트가 중간중간 계속 끊긴다. 갑자기 갑분싸 멘트가 된다. 갑분싸. 레전드 이온이면 폭스. 그게 무슨 말이야? 아, 뭐 그냥 기본 만약에 뭐 거의 기본급이면은 그냥 이온 대신 폭스 타도 된다는 소린가? 그 소린가? 뭐 근데 굳이 뭐 폭스를 탈 일이 있을까? 폭스 저거 뽑기도 되게 힘들어 보이던데. 그냥 막 스스스 순삭으로 스스스스스 사라라락 사라지던데. 쟤네가 루찌로 해놔서 그런가? 스스슥 사사삭 할 정도로 어마무시하게 빨리 없어진다. 루찌라서 그런 거겠지 아마도? 그 빨리 없어지는 게. 자, 하나 정도 남아놓고.